갈색 또는 흰색의 작은 계란을 낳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잘 왔다.
제가 어디선가 달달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좀 먹을 거가 좀 있거든요.
벌써? 벌써? 요즘 달달한 것 같은데? 뭐 있어요?
제가?
예.
왜 달달하죠?
좀 달달해 보이는데.
연애요? 혹시? 그런 쪽으로? 그럴 리가요.
<laughs>
뭐야, 피디님 연애해요?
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소개 좀 시켜주세요.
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피디님 괜찮은데 진짜. 미안해요.
이 채널 보시는 여러분들, 우리 피디님 공개 구원하겠습니다.
그래. 피디님 생활력도 강하고, 그치, 사료도 같이 날랐는데, 아, 생활력도 강해. 아, 사료도 잘 날라.
아까
오늘 어쩐 일로?
마시멜로 먹자고?
마시멜로? 그거 저기 지구 두 바퀴 돌아도 안 빠진다는 그 마시멜로?
아, 이게 진짜 맛있게 굽는 법이 있어.
뭘 맛있게 구워, 그냥 구우면 되지.
아, 맛있게 구웠, 이게 굽는 법이 있다고.
그냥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보세요.
아, 이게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맛있게 못 먹는다니까.
아,
아, 네. 이러면 안 된다고.
어떻게 마시멜로 어떻게 구워야 맛있게 구는 건데?
마시멜로는 이 뜨거운 열에 살살 구워야 돼. 그러니까 불에다가 막 이렇게 직접 넣고 하면 안 되고 이 45도 각도로 딱 들어가지고 이게 이 열기에 서서히 이제 부풀어 오르도록 노릇노릇하게. 너무 뜨거울 때는 좀 멀리서 이렇게.
이거를 왜 드시는지 알겠다. 맛있다.
맛있어? 와, 진짜 맛있겠지. 그러면 이거를 바로 먹으면 또 맛이 없어. 살짝 식혔다가.
난 바로 먹었는데.
<laughs> 뜨거우니까 <laughs> 조심해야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일단 손을 댔을 때 안 뜨거우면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애기들은 혹시 모르니까 손으로 이렇게 뜯어서 요 안에 것도 살짝 한번 구워서 먹으면 또 처음과 같이 똑같은 맛으로.
아하.
그러니까 겉바속촉. 요거를 이렇게 빨리 돌려야지.
오. 아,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봐봐. 그러면 이게 노릇노릇하면서 부풀어 올라.
응. 오. 아까보다 훨씬 낫죠? 이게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
오.
마시멜로 먹는 거 하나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이걸 전문성 있게 얘기해주고 싶거든.
예. 이거를요? <laughs> 마시멜로 먹는 법을.
아니라니까. 이게 <laughs>
마시멜로. <laughs> 아니, 마시멜로 학과 나오셨어요?
이것도 전문성을 요구. 어때?
우리가 저기 가든 안에서 마시멜로를 팔아요. 근데 마시멜로 사가지고 막 이렇게 넣는단 말이야.
음.
막 뜨거운데 막 손을 넣으셔.
그죠.
근데 그렇게 하면 뜨겁고 마시멜로도 탈 뿐더러 그냥 열기로만
여기 겉에서 이렇게 열기로만 그냥 해서 살살 이렇게 돌려서 하면 되네.
음.
일정한 그 불과의 간격을 두고 천천히 돌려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절대 불에 굽는 게 아니고 열기에 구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돌려서 굽다 보면 마시멜로가 노릇노릇하고 그리고 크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색깔이 변했을 때 불에서 마시멜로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바로 드시면 엄청 뜨거워요. 그러니까 약 15초 정도 호호 불어서 식히신 후에 드셔야 되는데 그때가 가장 맛있을 때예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맥주가 준비되어 있다 하면은 바로 한 잔 마셔주셔야 돼요. 너무 맛없게 먹는다 진짜. 아, 진짜 추잡스럽다, 추잡스러워. 아, 진짜 저렇게 먹으라고.
한입 할래비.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